지금 제가 사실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여도 제가 지금 대상포진에 걸려가지고요. 어, 이 어, 오른쪽 어깨 축지에 이렇게 수포가 좀 나 있는데 제가 설교 중에 이렇게 팔을 들썩이면 어디가 아픈가 보구나라고 생각하시고 긍휼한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기도하는 마음으로 어, 저와 함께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 제가 청년 시절 때에 어, 들었던 어느 사십 대 후반의 한 여자 권사님의 이야기예요. 이 권사님은 믿음이 좋다고 주변에서의 이 칭찬이 자자하셨던 분이셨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정말 많은 헌신을 하셨고 사랑도 그렇게 많으셔서 늘 주변의 사람들에게 칭찬이 끊이지 않던 권사님이셨어요. 그러나 이 여자 권사님에게는 남모를 아픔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 남모를 아픔이 뭐냐면 자신의 아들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이 권사님의 아들이 어릴 적에 교회 학교에서는 교회 곧 잘 나오고 또 그 나이에 경험하기 되게 힘든 영적인 체험들도 했던 아들이었는데, 근데 이, 이 녀석이 중학교 때부터 삐그덕대기 시작하더니 청년이 돼서는 아예 하나님을 완전히 부인하고 교회를 떠나버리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이 권사님께서 그토록 이 행복한 미소를 지으면서 이렇게 봉사하시고 많은 지체들을 섬겼지만 그 미소 뒤에는 자신의 아들에 대한 안타까움이 항상 이 마음 한켠에 자리 잡고 있으셨던 분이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날 담임 목사님께서 이 권사님을 따로 이렇게 부르셨대요. 권사님, 잠깐 저 좀 봅시다. 그래서 무슨 일로 부르셨나 봤더니 담임 목사님께서 이렇게 새가족부를 좀 맡아달라고. 예, 이 새가족부를 좀 맡아. 저희 교회 교인은 아닙니다. 예, 저희 이제 저희 교회 새가족부인데 멋있죠? 이런 새가족부를 담당해달라고 요청을 담임 목사님께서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께서 이, 이게 왜 이런 부탁을 했냐면, 권사님 잘 들어보세요. 권사님이 믿지 않는 영혼들, 연약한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일에 헌신하면 하나님께서도 권사님의 아들을 다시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권사님께서는 이 제안을 받아들이셨을까요? 안 받아들이셨을까요? 당연히 받아들이죠. 그 얘기를 듣고 바로 집에 가서 하나님과 약속을 굳게 합니다. 그 약속이 뭐냐? 하나님, 제가 지금부터 최선을 다해서 사명을 감당할 테니까 내 아들이 주님의 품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해달라고 약속을 굳게 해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 새가족을 섬기는 데 있어서 얼마나 열심히 이 새가족을 섬기셨는지 모릅니다. 교회를 소개받아온 새신자부터 시작해서요, 믿음이 연약한 그 수십 명의 새가족을 매주 식사 대접하시고, 그리고 이분들 경조사비 다 챙기시고, 그리고 어려울 때마다 도우러 가고, 그렇게 자신의 사비가 연간 천만 원에 가까운 돈을 들이면서도 군말하지 않고 이 새가족부를 담당해서 섬겼던 분이셔요.
열심히 헌신했습니다. 하나님께 정말 충성을 다했습니다. 권사님의 마음의 소원은 내 충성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내 아들을 주님의 품으로 돌려놓기만을 원하시는 그 한 가지 소원 가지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셨어요. 그런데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이 지나가고 있어요. 아들이 돌아왔을까요? 아니요. 전혀 반응도 없더랍니다. 권사님은 그렇게 점점점 지쳐가셨어요. 자신이 지금까지 배운 하나님은 의로운 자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고 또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전능의 하나님이시라는데 내가 돈을 구한 것도 아니고 부동산을 부풀어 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저 내 사랑하는 아들을 다시금 회개하여 하나님 앞으로 돌려 돌아오게 해달라는 것뿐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어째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는 것일까? 왜 이런 상황이 내 눈앞에서 펼쳐지는 것일까? 그 권사님의 머릿속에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왜요? 하나님 어째서 이러십니까? 라는 질문이 머릿속에 떠나지 않게 되신 거죠. 성도 여러분들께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만약에 이 권사님과 같은 상황이시라면 그래도 끝까지 또 변함없이 주님께 충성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생각보다 쉽지 않으실 일일 거예요. 오늘 본문의 엘리야도 이와 비슷한 맥락의 처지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로서 아합과 이세벨이 통치했던 북이스라엘의 이십이 년의 영적 암흑기에 활동했던 선지자였는데, 여러분 선지자가 뭐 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께로부터 계시를 받아서 뜻을 전하고 백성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파수꾼이죠. 그렇다면 이 선지자에게 있어서 자신이 이 열심히 충성하고 사역을 하는데 소원이 뭘까요? 당연히 어떤 열매를 바라면서 충성하겠습니까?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소원을 삼고 열심히 충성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엘리야는 진짜 열심히 사역했어요. 오늘 본문 열왕기상 십구 장 바로 앞에 십팔 장에는 무슨 사건이 있냐면 갈멜산 절투 사건이 있잖아요. 그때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 팔백오십 대 일로 싸웠고 겉모습은 이렇게 보이지만 실상은 자기 혼자서 북이스라엘 나라 전체와 싸운 것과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엘리야의 삶은 늘 외롭고 버거운 삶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엘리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정말 뜻을 다해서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런데요, 엘리야도 사람이에요. 엘리야도 사람이라고요. 그에게 어느 날 영적 침체가 찾아오기 시작한 거죠. 최선을 다해서 자기가 선지자로서 역할을 감당했지만 그의 희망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아니, 열심히 하면 뭐합니까? 그 결과가 뭡니까? 자신에게 돌아오는 것은 여전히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이세벨의 협박과 여전히 패역해서 회개하지 않는 북이스라엘의 이런 처참한 상황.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열매 없는 사역, 결실이 없는 헌신, 그리고 이 상황을 도무지 납득을 할 수 없는 원망까지 엘리야는 그래서 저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가지고 자신의 삶을 포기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고 마는 것이죠. 우리가 이 말씀 다 함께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 다시 한번 좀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이곳에서 예배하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주님께서 각자의 분량대로 사명을 주십니다. 교회에서든 가정에서든 또 직장에서든 크고 작든 간에 우리는 저마다 주님께서 주신 사명 가지고 살아가게 마련이죠. 그러다가 문득 오늘 본문의 엘리야와 같은 영적인 침체를 한번 빠져보시는 경험들을 해보셨을 거예요. 왜 이런 적 없으십니까? 지금 내가 교회 안에서 이 부서, 저 부서, 하나, 둘, 셋, 네 개의 부서 많은 곳에 분주하게 뛰어다니면서 사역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느 날 하, 한숨이 나오면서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지금 내가 뭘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거지? 바쁘게? 이런 침체에 빠져보신 경험들이 없으십니까? 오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영적인 침체에 빠진 한 영혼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건지시는 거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것을 깨닫게 됨으로써 이 자리에 영적인 침체에 빠져 있는 분이 계시다면 주님의 능력으로 건지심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지금 저한테 이제부터 십 분 정도밖에 시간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좀 빠르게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몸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 만나면 가장 처음에 듣는 말이 있죠. 그게 뭐죠? 어떻게 오셨어요? 이 말 제일 처음에 듣잖아요. 어, 우리가 이렇게 병을 치료할 때 의사 선생님 만나면 우리가 바로 질문부터 시작을 하죠. 이 문제를 통해서 환자의 상태가 현재 어떠한지를 스스로 말하게 함으로써 치료가 시작이 됩니다.
이 하나님께서 잘 보니까 이 엘리야의 영적인 침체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과정이 오늘 열왕기상 십구 장 팔 절로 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과정도 보니까 하나님의 질문으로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우리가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자, 시작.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라고 물으세요. 엘리야는 그 앞에서 생각을 했을 겁니다. 나에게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났기에 내가 이런 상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왔을까? 내가 이 자리에 서기까지 내 삶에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쫙 돌아봤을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엘리야의 답변이 이랬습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엘리야의 답변을 지금 잘 보시면 제가 엘리야의 감정을 담아서 쉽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엘리야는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고군분투하고 열심히 할 때에 하나님은 이 지경이 될 때까지 어디서 뭐하고 계셨습니까? 북이스라엘이 회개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은 저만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원하시는 일인데, 이 백성들이 제가 정말 죽도록 열심히 충성할 때에 이 백성들이 주의 제단을 헐고 자기와 같은 선지자들을 칼에 찔러 죽이고 이렇게 비참하게 내 동료들이 죽어갈 때에 전지전능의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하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 하나님께서는 내가 열심히 그렇게 노력할 때 어디서 뭐하고 계셨던 겁니까? 이 얘기를 지금 예를 차려서 돌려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엘리야의 불만이 극에 달해서 하나님 앞에 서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말씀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바로 두 번째 행동으로 넘어가시는데 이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저는 이 장면을 이렇게 눈을 감고 상상을 해보면 꼭 성경의 어떤 부분과 좀 오버랩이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여러분 그 욥기들 다들 아시죠? 욥기. 그 욥기에 보면 욥기 삼십팔 장의 사건과 되게 닮아있다는 생각이 좀 들지 않으십니까? 이 삼십팔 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죠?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때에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욥도 자신에게 일어나고 있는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한테 불만을 가지고 대들었어요. 욥의 머릿속에는 분명히 하나님이라면 악인은 벌하시고 의인은 복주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인데 그렇지 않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도리어 하나님이 실수하고 계신 것이고 내가 옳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 의문이 계속 커지다 보니까 나중에 심지어는 피조물에 불과하지 않은 욥이 나중에 어떻게 따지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 보고 하나님, 세상을 그렇게 경영하시는 거 아닙니다 라고 얘기까지 해요. 욥도 엘리야처럼 영적인 침체에 빠져서 하나님 앞에 불만을 가지게 된 거죠. 근데 가만히 제가 살펴보니까 이러한 영적인 침체가 왜 일어나는가 봤더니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신뢰나 믿음이 약해졌을 때 꼭 한번 일어나더라고요. 내가 아는 하나님은 이럴 수가 없는데, 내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은 분명히 내가 이런 분이라고 배웠는데, 근데 지금 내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은 대체 뭘까? 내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걸까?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나머지 하나님을 향한 의구심과 불만을 우리가 품게 되고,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영적인 깊은 침체에 빠지게 되는 원인이 되고 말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을 향한 그 의구심과 불만으로 인해서 영적인 침체에 빠져있던 그 욥을 어떻게 건지셨는가? 어떻게 하셨냐면 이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경영하시는 그 수준이 네가 생각하기보다 얼마나 기묘하고 경이로우며 감히 인간이 상상할 수도 없는 수준임을 자기가 직접 보이시면서 욥의 의구심에 대하여 대답을 직접 해주셨습니다. 욥이 이 대답을 듣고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부터 하나님 앞에 서서 내가 하나님께 대하여 오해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욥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보소서, 나는 비쳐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하나님께서 잘 보면 욥이 가진 의구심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심과 동시에 하나를 잊지 않고 꼭 고려하시면서 해준 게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 보니까 욥 스스로가 어떠한 실수에 빠져 있는지를 지적하는 것을 잊지 않으시고 지적하셨어요. 자, 하나님께 불만이 생겼습니다. 우리들, 우리 중에 누구라도 그렇게 될 수 있지요. 의문이 들고 왜 이러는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잘못된 상태에 빠졌게, 빠졌기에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의구심을 지, 더 부추기는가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 상태에 대한 지적도 놓치지 않고 하셨어요. 욥이 어떤 잘못된 상태에 빠졌는가에 대한 지적을 계속 하주신 것이죠. 그럼 욥이 어떤 잘못된 상태에 빠져 있었을까요?
자신은 무조건 옳고 자신은 무조건 의롭다는 자만심의 상태에 빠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하나님이 실수하고 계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자만한 상태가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의구심을 계속해서 부추긴 꼴이 된 것이죠. 이런 관점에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엘리야의 대답을 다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좀 읽어볼까요? 말씀을. 자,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잠깐 좀 봐주십시오. 이 말씀을 잠깐 좀 주목해 주세요. 자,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잘못된 상태와 어떤 잘못된 태도를 지적하셔야 되는데 이 말씀 속에 엘리야의 지금 실수하고 있는 부분이 담겨 있거든요. 어느 부분이 담겨 있으신 것 같으세요? 좀 이상한 건 못 느끼시겠어요? 이 말씀 보시면서 지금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서 실수하고 있는 모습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내가, 내가. 이 내가가 문제인데요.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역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의 사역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이것도 맞습니까? 그런데 그 사이에 내가가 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의 사역은 내가 하십니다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역은 내가 영광 받습니다가 되는 꼴이 됩니다. 엘리야는요, 이 실수에 빠지게 돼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만약에 저런 식이 돼, 저런 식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돼요. 만약에 사역이 잘 되잖아요. 내가 하고 있는 교회 안에서의 사역과 여러 가지 사역들이 승승장구하고 열매가 많이 맺혀지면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잘해서 그런 거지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얼마나 기고만장해지는지 모릅니다. 내가 그걸 하니까 이렇게 잘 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요. 반대로 오늘 엘리야처럼 사역이 안 풀리잖아요. 열매가 없잖아요. 그럼 어떤 현상에 빠지는지 아십니까? 내가 못나서 그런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을 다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노렘나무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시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 보시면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이 말의 뉘앙스가 뭘까요?
엘리야의 실수가 바로 이것이거든요. 죽도록 노력했지만 여전히 회개하지 않는 북이스라엘의 상황, 그것이 마치 자기가 믿음의 선조들보다 능력이 부족하고 능력이 못 미쳐서 이게 이 지경이 됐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비교의식에 사로잡힌 것이죠. 이 말이 겸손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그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사역을 누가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줄 아세요? 내가 하나님의 사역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책임을 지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저도 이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저도 제가 교회 안에서 지티에스 사역을 하고 있는데 제가 사역을 하다가 중고등부가 좀 잘 되고 뭔가 이렇게 잘 풀리면 제 스스로도 말은, 제가 입 밖에 꺼내는 말은 하나님께서 하신 거죠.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기 원합니다라고 말은 하지만 제 속내는 저를 좀 칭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게 계속 생겨요. 서현준 전도사니까 일이 잘 풀린 거랍니다라는 말을 듣고 싶어 해요, 제가. 그런데 어쩌다가 제가 어떤 걸 계획하고 했는데 안 풀리고 뭔가 반응이 안 좋아요. 안 됐어요. 그러면 제 마음 가운데 퍼뜩 드는 생각이, 아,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이런 실수를 했을까? 나는 왜 이렇게 못났을까? 내가 이렇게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하면서 스스로 집에 가서 제 머리를 주먹으로 박아요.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제가 그렇게 왜 그랬을까 자책하다가 심지어는 어느 순간까지 가냐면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안 도와주신 하나님이 미운 거예요. 안 도와주시는 하나님이 너무 미운 거예요. 하나님, 저 진짜 열심히 헌신한다고 하고 열심히 계획했는데 근데 왜 안 도와주셨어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화가 나네 하면서 하나님 왜 안 도와주셨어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러면서 원망을 제 탓을 하다가 갑자기 어느 팀이 하면 하나님께로 원망을 하는 거예요. 제 탓하다가 하나님 탓을 하게 되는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엘리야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씀을 마무리를 이제 해가면서 잠깐 중간 정리를 해보면 엘리야는 지금 하나님 앞에 세 가지 종류의 짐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 짐들이 뭐냐? 첫째, 전능의 하나님께서 자신을 돕지 않으셨다는 불만. 자기는 정말 열심히 사역했는데 펼쳐지는 상황은 자신의 동기들, 선지자들 다 칼에 죽고 나만 남아서, 나만 남았는데 이제 이세벨에 쫓기는 신세가 되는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일어나는 그런 것들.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고 도와주시지 않으셨다는 그런 불만. 두 번째, 전지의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방관하고만 계신다는 의구심. 그리고 셋째, 열매 없이 나는 실패한 선지자라는 낙담. 이 세 가지의 마음의 짐을 가지고 오늘 호렙산 앞에 서서 하나님 앞에 고개를 딱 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불만.
자, 그럼 지금부터 말씀을 맺어가면서 이 세 가지의 마음을 짐을 가지고 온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건지시는지를 볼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 엘리야를 건지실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 세 가지의 질문에 일일이 대답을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의구심에 일일이 다 답변을 해주시면서 엘리야를 건져내세요. 어떻게 답변하셨느냐? 첫 번째, 전능의 하나님께서 자신을 돕지 않으셨다는 불만에 대해서 엘리야야, 나 권능의 하나님이야, 난 능력의 하나님이야 라고 티를 내주셨어요. 어떻게 티를 내셨냐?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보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 앞에 나타나실 때에 뭘 동반하고 나타나십니까? 뭘 동반하고요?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술 만한 바람 가지고 오시고 천지를 뒤흔들 만한 지진을 일으키시고 하늘에서 세상에 불을 내리셔서 엘리야 앞에 나타나시잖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걸 왜 동반하세요? 왜? 영화 찍으시는 것도 아닌데 엘리야 앞에 나타나시면서 이것들을 왜 들고 오십니까? 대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맞으십니까? 라는 질문에 나 권능의 하나님이야. 무슨 소리야? 하나님만 나타나시는데 천지가 개벽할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두 번째, 전지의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의 상황을 방관만 하신다는 의구심. 그런데 그 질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하사엘에게 기름 부어서 아람의 왕이 되게 해라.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라. 엘리야의 엘리사에게 기름 부어서 너를 대신해 선지자가 되게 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는요, 그 엘리야가 목숨 내놓고 열심히 사역할 때 가만히 계신, 계셨던 분이 아니에요. 어떻게 하셨냐면 엘리야가 열심히 사역하고 계실 때 하나님께서는 아람의 왕이 될 하사엘을 준비하고 계셨고, 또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그 예후, 이세벨과 아합 왕조를 끝장낼 예후를 예비하고 계셨고, 또 심지어는 엘리야가 이 시기 때에 지쳐서 쓰러질 걸 미리 아시고 너를 대신해서 너를 대신할 선지자 엘리사를 준비시켰던 하나님. 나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하나님 안 도와주세요라는 말에는 내가 너 열심히 일할 때 천지를 운영할 계획을 또 일을 또 사역을 하고 계셨다는 것을 엘리야에게 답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열심히 교회에서 충성하고 내 삶의 일터에서 정말 열심히 헌신하는데 왜 하나님 내 삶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없는 것 같습니까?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하나님 아무 말 없이 내 소원 들어주시지 않으시고 침묵하십니까? 이럴 때가 있지요. 그런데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잠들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나는 열매 없이 실패한 선지자야 라는 이런 낙담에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이건 중요하니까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는 본인이 사역의 열매가 전혀 없다고 상상했었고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오늘 이 말씀을 보고 가만히 답변을 들어보니까 아합 왕이 통치했던 시대 속에서도요, 엘리야가 선지자로 활동을 할 때에 바알의 무릎 꿇지도 아니하고 입맞추지도 아니한 하나님의 백성 몇 명이죠? 칠천 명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있었대요. 엘리야는 몰랐는데 그 칠천 명이 있었대요. 나는 지금 열심히 해서 아무런 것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데, 아무 열매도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아니야 엘리야야, 너 사역할 동안에 봐, 바알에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이 여기 있잖아. 근데 이 말씀을 가만히 보니까요, 이 칠천 명도 누가 세우시고 열매를 맺으셨냐면 그 주권이 누가 있습니까? 내가. 이 내가가 누구죠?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이 칠천 명을 남겨두셨다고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으면서 사실 열매가 있고 없고는 온전히 하나님의 소관인 것 같습니다. 심으시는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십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가끔씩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서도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는 거야. 내가 잘하는 거야. 혹, 혹 다른 때는 내가 못해서 어떡하지? 나는 부족한데. 그럴 때가 있죠. 그러나 우리는 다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종은 그저 하나님이 시키시는 그 순간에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면 되는 것뿐입니다. 그 결과의 여부는 그 일을 시키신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거두실 일이지 우리가 그것을 거둬서 영광을 취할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사역을 하면서 또 직장에서 가정에서 이 사역을 이어가면서 명심해야 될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이 경영하시며 저는 하나님을 돕고 종으로서 섬길 뿐이라는 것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혹시라도 영적 침체에 빠져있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엘리야처럼 도무지 내 상황과 내 삶의 이 상황과 이 기가 막힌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아서 하나님께 따져 묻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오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앞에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얘기를 해보십시오. 그러면 침체에 있던 한 영혼을 건지실 때 대답하셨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질문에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친절하게 대답하시고 여러분을 그 침체 가운데 건져주실 것을 소망합니다. 네, 우리가 이 찬양 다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이 찬양 같이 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괴로움을 소망으로 바꿀 수 있는 주님을 찬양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